안녕하세요. 까꿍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이제 십일월 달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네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다들 김장들 하느라고 막 바쁘시고 정신들 없으시더라고요. 오늘도 빠르게 다섯 가지 상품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면서 저와 함께 즐거운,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상품은 아, 날도 쓸쓸하고 바람도 많이 부니 쨍하고 예쁜 원피스 하나 해드려야겠다. 자, 아주 여성스럽고 예쁜 핑크 원피스 롱티입니다. 원피스로 입으실 수도 있고요. 안에 레깅스, 밑에다 레깅스 입으시고 롱티로 입으실 수도 있어요. 보시면 원단은 제가 늘 요즘에 자주 소개해드렸던 포근한, 부드럽고 포근하고 보풀 잘 안 나는 요런, 요런 실로 짜여져 있고요. 색상은 그냥 보시는 것처럼 예쁜 핑크 색깔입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핑크예요. 신축성은 좀 볼까요? 마냥 늘어나요. <laughs> 그래서 뭐 사이즈 걱정 없이 다 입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 소매도 이렇게 넉넉하고 소매 끝단은 이런 식으로 여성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깨도 퍼프 소매예요. 그냥 여성 여성합니다, 옷이. 그리고 허리 라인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조금 더 위에하고 아래하고 다른 조직으로 좀 더 쫀쫀하게 이렇게 신축성 있게 탄력 있게 짜여져 있어서 요 허리 라인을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겹쳐서 입으실 수도 있고 툭 떨어뜨려서 원피스 느낌으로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가단이 요 품이 사십이예요. 그러니까 그냥 원피스로 입으실 언니들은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티로 입으실 언니들은 사이즈 상관없이 모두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 너무 예뻐요. 그리고 기장은 팔십팔. 보시면 요 정도 길이 됩니다. 저는 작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작아요. 저보다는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무릎 위 라인의 원피스가 될 것 같아요. 색깔 너무 예쁘죠? 그거 참고하셔서 겨울에 포근하게, 앞으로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laughs> 기분 내고 싶은 날 하나 정도 마련해서 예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clears throat> 번호 이십육 번이고요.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 만 구천 원입니다.
음. 두 번째 상품은, 자, 저 요거는 그냥 디피된 상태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오늘 판매하고자 하는 거는 요 먼저 요 조끼예요. 요 안에 있는 티는 나중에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얘도 원피스처럼 보이지만 조끼입니다. 롱 조끼예요. 이렇게 좀 길이감이 있는 조끼라서요. 이렇게 툭 어떤 티든지 이렇게 걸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달라붙는 듯한 티하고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고요. 음, 아주 길이가 긴 플라워 원피스 같은 거하고도 같이 디피해서 입으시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라인이 암홀은 상당히 깊게 이렇게 파여 있고요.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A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퍼지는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옷 입기가 상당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등치가 실제로 구구가 넘으신 언니가 입으셔도 달라붙지 않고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겉옷 벗고 실내에 들어갈 때 조금 얇은 옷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이런 조끼 하나 구입하셔서 같이 걸치시면은 어, 참 편안하시게 입으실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거는 안에 입는 조직이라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면사입니다. 보풀 안 나고요. 보시면 편안하게 띄어져 있고 이런 부분에 이렇게 펀칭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펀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중심이 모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색상은 베이지고요. 여기는 이거는 가단이 오십오에 기장이 칠십팔이니까 가단 오십오면은 백십까지, 그러니까 팔십팔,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사이즈 백십 입으신 언니들은 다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어, 기장도 칠십팔이니까 충분히 넉넉합니다. 번호는 이십칠 번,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색상은 베이지예요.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색상. 기왕 보여드린 김에 이제 <laughs> 안에 있는 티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방금 조끼랑 같이 매칭했었던 조끼입니다. 아니, 안에 티입니다. 보시면 실 전혀 보풀나지 않는 그런 실로 짜여져 있고 길이감도 상당히 길죠. 그리고 목 넥라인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넓게 입술넥처럼, 근데 살짝 올라와 있는 입술넥이라 목 라인이 겨울에 부담스럽지 않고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패턴이 좀 다르게 예쁘게 짜여져 있죠.
가운데 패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퍼지듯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골지가 있어서 이렇게 신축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길이가 너무 긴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몸이 들어가면은 얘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길이는 조금 올라와서 티로 엉덩이 덮는 길이 정도밖에 안 돼요. 입으시면은. 그리고 팔 같은 데도 이렇게 신축성이 좋으니까 팔이 쑥 들어가고 몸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안에 이너로 편하게 아무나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사이즈 전혀 상관없습니다. 모두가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가단이 이렇게 축축 늘어나는 원단이기 때문에 가단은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일단 늘리지 않고 쟀을 때 사십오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늘려서 양쪽을 이렇게 늘려서 쟀을 때는 마냥 마냥 늘어나는 그런 티입니다. 뭐 울퉁불퉁하면 어떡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티 안에도 하나 색상 굉장히 고급스러운 초콜릿 색깔이에요. 입으시고 먼저 보여드렸던 조끼 같은 거 하나 같이 결쳐, 걸치고 그러면 안에가 얇은 거 얇은 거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게 두툼해 보이지는 않으면서 굉장히 어, 난방 효과가 좋고요. 실 조직감 자체가 이렇게 비치지 않으면서 얇기 때문에 저렇게 얇은 조끼랑 같이 매칭을 해서 이너로 입으시면 충분히 예쁘실 수 있으세요. 이거는 번호 이십팔 번 드리고요. 예쁜 초콜릿색 마법 티셔츠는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아까 조끼하고 동일합니다. 다음에는 여기다 해놨지요. <laughs> 남방이에요. 안에 있는 거 하얀 건 참고로 해서 보시고요. 자, 검정색 남방입니다. 앞에가 단추가 아니라 보세요. 뭔가 이상하죠? 이렇게 끈으로 묶어져 있는 남방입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아까처럼 묶었을 때는 이렇게 리본 조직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 훅 가운처럼 걸치시는 거예요. 검정색 남방을. 요거를 다 풀르면은 안에가 이렇게 비어있는. 그래서 요 끈으로 묶는 남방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특이하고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패션을 특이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에 안에 원피스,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어도 되고요. 저처럼 뭐 하얀 티나 목폴라 같은 거 입으시고 앞부분 이렇게 쭉 예쁘게 리본으로 묶어서 입으시면 상당히 특이하겠죠. 요거는 가단이 무려 육십이니까 사이즈 구구 언니들까지 다 입으실 수 있으세요. 앞에 어차피 끈으로 묶어서 조절을 하는 거니까 사이즈 상관없이 다 입으시고요. 소매도 역시 넉넉하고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뒤에도 이렇게 주름으로 이렇게 턱을 잡아놔서 사이즈는 굉장히 풍성하게 툭 걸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원단 원단 얇지 않아요. 얇지 않아요. 따뜻한 포근한 원단입니다. 포근한 면 원단이에요. 보시면. 그래서 보온 효과도 꽤 좋습니다. 이렇게 입으시면은. 저는 흰색이라고 해놨지만 뭐 검정색 목폴라, 베이지색 목폴라, 목폴라 하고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아무거나 안에 딱 붙는 티 같은 거 입거나 훅 걸치기도 괜찮으시고요. 색상은 블랙이고요. 음, 요거는 가단 육십에 기장 칠십팔. 충분히 길이 깁니다. 길이 충분히 길어요. 그리고 요거는 번호 이십구 번 드려요. 이십구 번 드리고, 자, 앞에 리본으로 묶는 특이한 요 남방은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예쁘죠? 특이합니다. 블랙 리본 남방은 만 칠천 원. 아, 다음에는 이제 겨울이니까 계속 티나 남방 뭐 이런 거 위주로 해드렸고 가디건 위주로 해드렸는데 저희도 패딩 잠바 한번 해볼까요? <laughs> 짜자잔, 패딩 점퍼입니다. 솜이 충분히 많이 들었어요. 복실복실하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목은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요 안에가 이렇게 목을 보호할 수 있게 이렇게 목 따뜻하게 여며질 수 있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풀려요. 이렇게 풀려서 내 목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딱 껴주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그 위로 점퍼를 이렇게 잠그시면은 목에 목도리를 한 것 같은 효과를 따뜻하게 될 수 있고, 좋은 점은 우리 목에 이렇게 자꾸 때 묻잖아요. 그죠? 그런 때 묻는 거 방지할 수 있는 요것만 이렇게 빠시면 돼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점퍼 상당히 솜이 아주 풍성해서 굉장히 따뜻해요. 보온 효과가 좋고, 뒷모습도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너무너무 가벼워요. 점퍼 자체가. 요거는 색상이 두 가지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아랫부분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블랙이고, 얘는 똑같은 디자인의 베이지, 베이지로 된 패딩입니다. 블랙, 베이지. 색깔도 기본 색깔이고 너무 예뻐요. 길이감이 너무 이렇게 길고 뭐 둔하지 않아요. 딱 똑 떨어지는 길이감이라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덮으면서 바지 라인 딱 보이게. 가단이 육십이니까 이것도 사이즈 구구까지 다 입으십니다. 기장은 오십팔, 기장 오십팔. 많이 짧지 않죠? 요거는 도톰한 패딩 가디건. 얘는 번호 삼십 번 드리고요. 삼십 번, 삼십 번 블랙, 삼십 번 베이지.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만 구천 원. 아주 가볍습니다. 따뜻할 것 같아요, 입으시면. 자, 이렇게 오늘도 빠르게 다섯 가지 상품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모두 평안하세요. 안녕.